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동대문에서 사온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을 사왔는지 한번 보실까요? 먼저 통을 사왔고요. 그리고 파츠들을 사왔어요. 예쁜 파츠들은 가격은 700원에서 1,500원 사이로 했던 것 같아요. 팔찌도 만들 거고 목걸이도 만들 용으로 한 여러 개 사왔어요. 낚싯줄도 사오고 약간 진주 느낌이 나는 그런 비즈 알도 사왔어요. 그리고 목걸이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재료 장미상점에서 사왔습니다. 요거는 발찌인데 이미 만들어진 발찌예요. 그래서 여기에 파츠들만 쉽게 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사왔어요. 이렇게 만든 것들을 파니까 되게 간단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목걸이 만들기에 필요한 줄은 바로 우레탄 줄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레탄 줄 얇은 것을 사왔고요. 목걸이를 만들고 나서 마무리할 수 있는 파츠들도 사왔습니다. 요것들은 발찌에다 할 거고요. 그리고 검정색 목걸이를 이번에 많이 만들 것 같아서 비즈들도 많이 사왔어요. 요건 심플하니 예쁘죠? 이렇게 하나만 포인트로 해줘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요것도 발찌 완제품 사왔고요. 그리고 알록달록한 다양한 색깔의 비즈도 사왔어요. 이렇게 해서 구매한 것들은 다 보여드렸고요. 제가 집에 있는 비즈 통들이에요. 그래서 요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비즈들은 이렇게 각각 하나씩 칸으로 뚜껑을 열리게 할 수 있는 그런 통에다 담으면 진짜 진짜 좋아요. 가장 먼저 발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별 파츠들을 알록달록 하나씩 달아줄 건데요. 정말 어렵지 않아요. 오링을 이용해서 달아주면 바로 끝이에요. 반지고리를 이용해 오링을 펴주고 그것을 이용해 다시 닫아주면은 이렇게 예쁜 발찌가 완성됩니다. 진짜 초초초초 간단이죠?
이렇게 스마일 파츠를 이용해 발찌 포인트를 만들어 줄 건데, 요거 스마일 파츠는 약간 두께가 도톰해서 잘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큰 링으로 바꿔줘서 들어가게 해줬어요.
이제 목걸이를 만들어 볼게요. 목걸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 이렇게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팔자로 벌려진 파츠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누름볼을 넣어주세요. 누름볼을 넣고 나서 요거를 집게를 이용해서 꾹 하고 진짜 꽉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름도 누름볼이거든요. 날 눌러줘 하는 누름볼이에요. 마무리로 누름볼을 꽉꽉 안 빠져나가게끔 꽉꽉꽉꽉 눌러주신 후 그 다음에 가위로 끝부분을 살짝만 잘라주세요. 한 1mm 정도만 남기고 잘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집게를 이용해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링을 이용해서 이 연결고리를 이어주면 됩니다. 진짜 간단하죠? 이 부분이 어려워서 어떻게 하는지 유튜브에 많이 찾아보셨을 거예요. 근데 알고 나면 진짜 진짜 간단하다는 거. 이렇게 집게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잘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비즈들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넣어주시면은 시작입니다. 요 우레탄 줄이 탄성이 없고 단단해서 이렇게 통 안에 든 비즈들을 꽂을 때 되게 잘 꽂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많이 이용해서 비즈들 다 차곡차곡 채워 넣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빨리빨리 채워가면 어느 정도 요령이 생겨서 진짜 진짜 빨리 채울 수 있답니다. 그래서 너무 하나의 색만 하기보다는 약간 색을 다른 식으로 섞어서 사용을 해줬어요. 뭔가 그래야지 좀 더 세련된다고 보인달까요? 그래서 계속 계속 이렇게 세워주면은 끝이에요. 진짜 초초초 간단이죠. 가운데는 이렇게 파츠를 넣어주시고요. 파츠를 넣어주실 때는 오링을 이용해서 또 넣어주셔야 해요. 그리고 중간에 파츠를 넣어도 되는데 저는 이걸 깜빡해가지고 그냥 다시 다시 다 만들고 나서 그 가운데를 찾아서 넣어주었어요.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를 할 때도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누름볼을 넣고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항상 집게를 이용해서 꾹꾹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벌써 목걸이 하나 완성했어요. 그리고 같은 방식을 이용해서 목걸이를 계속 만들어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s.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 I got issues in my head, I like you in my bed, but you keep me on red. Oh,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사용을 해봤는데 좀 너무 제가 과하게 한 것 같긴 해요. 원하는